반갑습니다. 동인교회 이광열 목사입니다. <laughs> 그렇게 소개해 주셨으니까 제가 우리 교회지만 헌신예배 강사로 왔기 때문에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아멘 하시면서 이렇게 잠도 깨시고 다시 한번 더 크게 한번 할렐루야. 네, 마음도 한번 깨우시고 하나님 말씀 어, 같이 전하기 전에 일월달 재직 헌신예배도 목사님이 하시고 남전도회도 또 목사님이 하시고 이유가 있습니다. 연초에 외부 강사님들 본인 교회도 바쁘셔서 강사로 모시기가 어렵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이제 헌신 예배는 조금 더 헌신의 마음을 잘 준비할 수 있는 모습으로 우리 외부 강사님을 모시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면 오늘 남전도회 헌신 예배라 기대를 했어요. 남자분이 조금 오늘만큼은 많지 않을까. 근데 여전히 우리 여전도회 헌신 예배인 것처럼 우리 호산나 찬양대가 잘 준비했고, 그래도 내가 여기 자리를 지켜야지. 오늘 남으신 남전도회 회원분들 제가 지금 다 눈으로 이렇게 눈도장 찍고 스캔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전도의 기둥뿐만 아니라 우리 동인교회 기둥이다 확신하시고 예배의 자리 잘 지킴으로 예배의 복을 누구보다 풍성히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 달 둘째 주에는 여전도회 헌신 예배인데 그때 강사는 누굴까요? 네. <laughs> 제가 하고 싶은데요. 제가 올해는 쭉 할까라고 생각도 들지만 우리 지난주에 지현순 사관님이 물론 교단은 다른 구세군 사관님이시지만 은퇴를 하셨어요. 일월 마지막 주에 육십오 세 정년 은퇴하셔서, 그러면 이제 남은 계획 뭐 하실 거예요? 제가 사 층에 모시고 차담회 하면서 여쭈었더니 이제 시골 교회, 작은 교회 제가 다니면서 말씀 간증 나누고 싶어요. 그런 계획을 말씀해 주셔서 제가 그러면 우리 교회부터 좀 오셔서 하시면 좋겠습니다 해서 삼월 둘째 주에는 우리 지현순 사관님 간증, 그 사역을 마무리하는 귀한 말씀을 들으시고 여러분들도 같은 마음으로 우리 여성의 입장에서 또 적용할 수 있는 것들 잘 들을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기도하시고 한 달 잘 준비하셨다가 그리고 외부 강사님 오실 때는 더 우리가 준비된, 단합된, 그리고 하나된 모습으로 말씀을 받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또 헌신 예배가 몇 번 더 있죠. 우리 유월에 교육위원회도 있고 시월에 선교위원회도 있고 십일월에 찬양대 헌신 예배도 있는데, 헌신 예배가 있을 때뿐만 아니라 우리 오후 예배에는 우리 이, 삼, 사 이 앞에 네 줄만 성도님들이 앉아주시면 말씀을 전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편해요. 시선이 이렇게 넓게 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오후 예배에는 전에는 구역끼리도 앉고 전도회끼리도 앉았는데 앞으로도 그것을 회복해 가겠지만 오후 예배 때에는 이렇게 멀리 퍼지지 마시고 찬양대에 앉으시고 이, 삼, 사 에만 앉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건 저뿐만이 아니라 강사님이 오실 때 여러분들을 설교할 때에도 시, 시선 처리가 훨씬 좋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해주실 수 있죠? 네, 그렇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헌신 예배 우리 요람에 보면 속한 헌신 대상들이 나오니까 함께 잘 준비하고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남전도회 헌신 예배인데 원래는 전에는 일 남, 이 남, 삼 남 조금씩 나눠서 했는데 코로나 하면서 이제 좀 묶었습니다. 재직, 남전도회, 여전도회, 교사 헌신 예배, 선교 헌신 예배, 찬양대 헌신 예배. 그 중에 오늘은 이제 올해 두 번째로 남전도회 헌신 예배인데 제가 우리 남성들을 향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제목이 한번 따라해 주세요. 하나님이여 내 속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 남성, 남성의 정체성입니다. 한 작가가 젊은 가장이자 남편들에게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당신이 만약에 직장인의 직급 말고 가정에서의 남편, 부모, 자녀의 자리 말고 당신은 누구십니까? 라고 한다면 당신은 어떻게 당신을 소개하겠습니까? 여러분, 당신은 누구입니까? 라고 할 때 우리의 대답은 대개 우리 밖에 있는 것으로 소개할 때가 많죠. 작가가 하고 싶은 말은 그런 간판 다 빼고 나는 당신은 누구입니까? 라는 질문이지요. 한번 좀 생각해 볼 질문인데 저는 더 나아가서 이 간판을 빼고도 남는 그것 말고도 당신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누구입니까? 이 질문이 꼭 붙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처음 하나님 앞에 들은 소리, 세례를 받으실 때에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리며 하늘에 있었던 음성이 바로 예수님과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기뻐하는 자라. 사랑의 대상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기 정체성이 있었습니다. 그러니 그것 때문에 곧 이어서 광야에서의 사탄과의 시험에서도 이길 수 있었고요. 그 하나님과의 불변의 관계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위한, 예수님은 우리를 위한 십자가의 자리까지 오를 수 있었습니다. 저는 동일하게 우리 남성 성도님들께, 남전도 회원분들께 여쭙습니다. 여러분들은 누구십니까? 간판 떼고, 그 떼고 난 내가 생각하는 나 주관적인 것 말고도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서 누구십니까? 이 질문이 오늘 이 다윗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함께 읽은 이 시편 오십일 편의 배경이 되는 사건은 사무엘하 십일 장에 자세히 소개됩니다. 볕 좋은 오후에 다윗이 왕으로서 자기 나라는 전쟁 중에 있음에도 왕궁에 남아 오후 저녁 늦게까지 한가하게 지낼 때에 그의 영혼의 상태, 그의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닫게 하는 한 가지 사건이 일어납니다. 홀로 남아 궁전 옥상에 올랐다가 우연히 한 여인이 목욕하는 장면을 보게 되죠. 깨어 있었다면 아차하고 돌아서면 되는데 깨어 있지 못했기 때문에 의지를 가지고 악한 행동을 이어갑니다. 바로 부하를 시켜 그 목욕하던 여인을 데려오게 하고 잠자리를 같이 한 후에 돌려보냅니다. 분명히 왔을 때 신분을 물었을 것이고 남편이 누구인지도 알았을 터인데 그 여인의 남편은 지금 전쟁터에서 다신을, 다윗을 대신해서 싸우고 있는 장수 우리아였습니다. 여기서 멈추지 않지요. 조금 시간이 흘렀을 때 그 여인 밧세바는 자신의 임신 사실을 다윗에게 알립니다. 이미 앞서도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행동했던 다윗이 이제 그 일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도 여전히 하나님은 안중에 없습니다. 오히려 이 일을 알리바이를 꾸며서 내가 한 일이 아니라 남편이 한 일로 만들자. 전쟁에 충실한 우리아를 불러들여 그에게 휴가를 주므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군인 정신이 투철한 우리아가 그 청을 받지 않지요. 그러자 다윗은 악한 생각의 수위를 높여서 우리아를 결국 죽게 만듭니다. 그가 홀로 남으면 죽을 만한 분명한 전쟁터에 그를 배치시키고 전쟁이 한창 치열할 때에 남은 군사들을 다 퇴각시킴으로 자기 부하 장수를 죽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여 내 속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흐려진 사람이 얼마나 악해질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여러분, 다윗도 이러한데 나는 아닐 것이다. 절대 말하면 안 됩니다. 내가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라고 말해서도 안 됩니다. 다윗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 애도 기간이 끝나자 자기 장수 부하의 아내를 데려와 자기 아내로 삼습니다. 대부분 죄가 그렇듯이 다윗의 죄 역시 은밀하게 더 점진적으로 커져가고 있습니다. 거짓말이 거짓말로 덮을 수 있는 것처럼 죄는 항상 죄로 덮으려는 사람의 죄성이 있죠. 하나님이 결국 간섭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죄악에 있을 때 하나님에 대한 관념, 개념, 생각마저 없을 때 하나님이 개입하신 것은 아직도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고 사랑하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나단 선지자를 보내 경고했습니다. 나단 선지자는 아주 간결하고 탁월하게 경고했죠. 한 이야기를 들려줄 뿐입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 가운데 다윗의 신앙적 예민함이 살아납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한 부자가 아주 가난한 사람의 양 한 마리를 빼앗아다가 자기에게 온 손님을 대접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자 바로 분개하고 그를 데려오라 명령했을 때 그 사람이 바로 당신입니다. 나단의 이 지적 앞에 그제서야 다윗은 무너집니다. 자기가 지금 어디에 서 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일순간 자신이 죄악 때문에 그 큰 모습을 보고 충격을 받지요. 자신이 행한 지금까지의 일이 확 느껴지면서 치를 떨며 자기에 대한 분개를 표현한 내용이 바로 이 시편 오십일 편입니다. 그래서 일 절 앞부분에는 이렇게 부제가 붙어 있지요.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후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왔을 때. 다윗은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왜 그렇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왜 그렇게 하나님과의 마음이 멀어졌는지. 그래서 그가 그 상황에서 그 질책을 받고 구한 내용을 보면 다시 다윗이 살아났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우리 십칠 절 말씀, 피피티는 없는데 여러분 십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이 하나의 간구, 이 하나의 간구에 대한 대답을 얻기 위해 오늘 나머지 긴 내용들이 덧붙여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 남성이라고 해서 상한 심령이 통회하고 아파하는 마음이 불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정말 강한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한없이 약한 사람이 강한 사람입니다. 강한 척하지만 사람 앞에서만 강하지 하나님 앞에서 한량없이 부족한 사람들이 많죠. 저는 우리 동인의 남전도회 회원분들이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고 하나님 앞에서 상해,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다는 것을 믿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정한 믿음의 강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 여러분, 이것은 인생 평생 간직해야 될, 내가 그 마음으로 지금 하나님을 찾고 있는가 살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마음 잃어버리면 여러분 어느새 순간 죄의 유혹이 왔을 때 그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죄를 떨쳐낼 수 있지, 이 마음이 사라지면 내 앞에 우연히 나타난 그 죄의 유혹을 내가 이제는 의지를 갖고 악한 행동을 덧붙입니다. 그게 드러날까 봐 더 악한 거짓말로 덮고요, 더 심한 죄 가운데 빠질 수 있습니다.
내게 오늘도 상한 심령과 통회하는 마음, 하나님 앞에서 가장 약한 인생으로, 하나님이 나를 세상 앞에서 가장 강한 사람으로, 가장 죄를 멀리하고 죄와 싸워 이긴 사람으로 살게 하옵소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시편 일 편 전, 오십일 편 전체를 보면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죄라는 단어입니다. 거의 매 절마다 보시면 오십일 편에 죄라는 단어가 나오고요. 한 절에 두 번 이상 나오는 구절도 많이 있습니다. 지금 자기의 문제가 죄 때문임을 알고요. 그 죄와 싸우는 방법, 죄와 자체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이 죄에 대해서 깨어있는 상한 심령을 주시고 이 죄를 지었을 때에 통회하는 마음을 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만큼은 자유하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만큼은 누구보다 풍성한 삶을 다시 회복시켜 주십시오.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죄에 대해서 우리가 관성적으로 대하면 하나님과의 관계성은 멀어져 갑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성 안에서 우리가 깊어지고 상하고 통회한 마음을 잃지 않으면 우리는 죄의 관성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이 민감함이 사라졌다는 것, 이것은 다른 어떤 변명도 만회할 수 없는 근본적인 문제입니다. 가정의 일도 사업의 일도 이것보다 앞설 수 없습니다. 하나님 없는 가정, 하나님 없는 사업, 결코 평안으로 채워줄 수 없기 때문에 그 분명한 우선순위를 하나님이여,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자유함으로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여러분, 그 마음으로 가정과 일터를 섬겨가는 것입니다. 가장이 변하면 가정이 변한다라는 말이 있는데, 가장이 변하는 방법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내가 성숙을 경험하셔야 됩니다. 아무리 인간적인 처세술을 공부한다고 해서 나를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칼빈은 말하지요. 나를 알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을 알아야 나를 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를 아는데 우리만 보면 모릅니다. 거울을 봐야죠. 우리를 지으신, 우리를 비추시는 하나님을 봐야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스스로 다짐으로만 바뀔 수 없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를 계속 앞에 내세워야 하나님이 우리를 주장해 가십니다. 여러분, 이 다짐을 다른 사람에게, 가족 누군가에게 먼저 적용하지 마시고 우리 남성분들이 먼저 적용하십시오. 아버지가 먼저 적용하시고 남편이 먼저 적용하십시오. 그것이 먼저 지음받은 남성의 책임입니다. 첫사람 아담, 남편은 그 일에 실패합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저 여인 때문에 제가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그 여인이 주었지만 제가 책임을 지겠습니다 라는 표현이 나왔어야 되죠. 오십일 편에 보면 죄라는 다음으로, 단어 다음으로 많이 나오는 단어가 하나님이라는 단어와 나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표현하는 내용이죠. 그래서 사 절 말씀에 보면 그러한 의미가 강조된 표현으로 이런 표현까지 합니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의 악을 행하였사오니. 여러분, 왜 다윗이 주께만 범죄한 것입니까? 우리아에게도 범한 거고 밧세바에게도 죄를 범한 것이죠. 그러나 여기서 강조하는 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 대한 강조적 표현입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그 죄된 것을 비교해 보면 사람의 죄는 그 근본적인 원인은 하나님을 무시했던, 하나님을 경시했던 내 범죄가 큽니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다윗은 이미 악을 행하기 전에 하나님과의 관계에 멀어짐, 하나님과의 관계의 즐거움을 잃어버렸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감흥이 없어요. 하나님을 알아가는 기쁨과 기대도 없어요. 나를 지으셨고 나를 맞이하실 그 하나님이 계신데 그 하나님으로 그 과정, 내 육신의 삶을 살아가는데 어떤 영향력도 받지 않아요. 여러분, 그것만큼 비참하고 그것만큼 무익한 인생이 어디 있습니까? 다윗은 그러했지만 한순간은 그러했습니다. 그래서 삼 절 말씀에 보면 무릇 나는 내 죄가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 나라는 표현을 쓰죠. 오 절 말씀에서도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는 여러분과 일대일의 관계를 점검하셔야 됩니다. 이 주 전에도 신앙이란 공동체의 신앙 고백 가운데 나만의 신앙 고백으로 성숙해야 됩니다. 묻어서 신앙생활하면 안 됩니다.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도마의 고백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베드로의 고백처럼 나의 고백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려서는 다 부모님 신앙, 부모님이 대신 헌금까지 채워주고 가지 않고 싶어하는 수련회 회비까지 대신 다 내주죠. 그런데 아이들이 자라났다는 것은 뭡니까? 자기 헌금으로, 자기 생활비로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고, 수련회도 엄마가 억지로 가라 해서 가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오히려 리더가 되어 섬기는 마음으로 모든 자리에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모습으로 성장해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하나님과의 일대일의 관계를 점검하십시오. 전도회로 함께 헌신예배 드리지만 같은 말씀을 다 다르게 받습니다. 그러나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만큼은 여러분들이 앞장서십시오. 이거는 누구한테도 양보하지 마시고 하나님과의 관계의 친밀함은 기라성 같은 분들이 한 분씩 우뚝우뚝 나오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런 하나님과의 관계를 귀하게 여기는 신앙 성도들이 우리 남성분들에게 나오면 그게 상향 평준화가 됩니다. 신앙생활 어차피 해야 되는데 최소한의 것으로만 하자, 하향 평준화로 다 게을러지는 것이 아니라 한 분, 두 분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고 멋있게 섬기고 끝까지 섬기는 남성이 나오면 상향 평준화로 바뀌어갑니다. 모델이 상승되지요. 그 인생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갈망들이 공동체적으로 일어납니다. 저는 그 자리에 우리 남전도 회원분들이 가장 먼저 앞장 세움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열왕기 십이 장 말씀에 보면 다윗이 나단 선지자의 뼈를 깎는 듯한 통렬한 죄의 지적을 듣습니다. 그것과 함께 그 죄 때문에 일어난 심판의 메시지도 세 가지를 듣죠. 첫 번째는 내 집안에서 반역자가 일어나 왕위를 찬탈할 것이다. 두 번째는 내 가정이 파괴될 것이고, 세 번째는 우리아를 통해 낳은 아이마저 바로 죽게 될 것이다. 여러분, 이 세 가지는 죄의 지적과 함께 그 죄로 인해 일어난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이걸 먼저 들었어요. 그런데 다윗이 지금 통회하면서 하나님, 그 심판만큼은 멈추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지 않습니다. 최소한 이 심판 중에 하나만큼은 빼주십시오, 감형해 주십시오. 그런 요청도 오십일 편에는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죄의 지적과 심판을 듣고 나서 그가 드린 간구의 내용을 보면 그가 이제는 온전히 회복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정말 무엇을 두려워하는지 알 수 있죠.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런 기도를 드립니다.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다른 가정 안에서의 반역과 주신 생명에 대한 가정의 어려움, 이런 것들에 대한 심판을 멈추십시오 기도하지 않습니다. 다만 기도하기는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내게 거두지 마옵소서. 여러분, 이거는 평소에 다윗이 이 기쁨을 알았다는 거예요. 주 앞에서 살아가는 기쁨, 주의 성령으로 취하여 살아가는 기쁨. 하나님을 앞에 모시고 살아가듯 눈을 맞추며 대화하듯 친밀함으로 살아왔던 다윗이 이제 어느샌가 자신을 보지 않는 하나님이 두렵습니다.
또 자신의 눈에서도 더 이상 하나님의 일하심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 두려움이 온 몸을 휘어 감자 지금 다윗은 뼈를 짜내듯이 한 가지 기도를 드리는데, 다시 주 앞에서 저를 쫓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다윗은 지금 이 한 가지만을 놓고 하나님 앞에 일대일로 서서 간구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실수를 다른 사람을 탓하거나 핑계대지 않았고요. 내 죄입니다. 내 죄입니다. 자신의 범죄를 인정하고 죽을 자임을 강조함과 동시에 구했던 내용은 그 죄 때문에 오는 가정의 어려움, 생명의 죽음 이런 것들이 아니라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 주 앞에 살아가는 기쁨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여러분, 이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이 외면하실까요? 여러분, 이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기도를 못 들은 척 하실까요? 다윗은 죄 용서와 관계 회복을 위해 간구했을 때 확신 있는 기도를 드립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 주의 인자를 따라 은혜를 베푸시고 주의 긍휼을 따라 죄악을 지워주소서. 팔 절에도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소서. 여러분, 이 주도권이 계속 하나님께 있다는 거지요. 주의 인자 때문에, 주의 긍휼 때문에 제가 죄악을, 은혜를 받을 수 있고 기쁜 소리도 들려주셔야 듣습니다. 십 절에서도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창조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간구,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놓고 간구하는 그 소리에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인생 주도권 내 손 안에 있지 않고 내 인생마저도 쥐고 계신 하나님의 손 안에 두심으로 하나님이 주도하는 삶의 풍성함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미국 벤처기업 많이 몰려있는 실리콘밸리에 보면 한 벤처기업가 인터뷰어 한 책임자가 새로운 사람들을 뽑아 자기 회사에 취업시킬 때에 반드시 묻는 질문 하나가 있다고 합니다. 아니, 이것 하나는 반드시 확인해야 된다고 하는데 그 질문은 당신도 틀릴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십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여러분들에게도 같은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틀릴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십니까? 이 대답이 어렵죠. 너무나 쉬울 수도 있는데 우리는 틀릴 수 있습니다. 틀린다는 것이 약점이 아닙니다. 근데 틀린다는 것을 인정하고 회복을 위해 기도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더 묻고 나아갈 수 있습니다. 자기가 틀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자기가 틀릴 수 있기 때문에 남도 틀릴 수 있다, 그렇게 열린 마음으로 받아놓습니다. 그러나 내가 틀릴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남의 틀림에 대해서 힘들어하죠.
사람은 틀릴 수, 틀리지 않을 수 없는데 틀릴 수 없다라는 착각 가운데 자기와 남을 힘들게 살아가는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입니다. 틀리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틀렸을 때 통회하는 사람이 하나님이 구하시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멸시하지 않는 마음은 통회하는 마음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오히려 하나님께 나온 자들을 긍휼히 여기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다윗 인생과 관련되어 빼놓을 수 없는 세 사람이 있죠. 하나는 블레셋 장수 골리앗, 또 한 명은 이 시험의 계기가 되었던 밧세바, 마지막 한 명은 이 시험의 자리에서 깨어나오게 한 나단 선지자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도 결국 이 세 명의 사람이 계속 반복됩니다. 나를 높이게 했던 그 사람, 나를 시험들게 했던 그 사람, 그리고 나를 깨우쳐준 그 사람, 이 세 명의 사람이 계속 반복됩니다. 그런데 우리 사, 우리 삶의 관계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관계가 무엇입니까? 나를 높인 골리앗도 아니고 나를 낮춘 밧세바도 아니죠. 높이거나 낮추거나 그 자리를 깨닫게 해준 나단의 사람이 귀합니다. 여러분 주변 가운데 우리 남전도의 회원분들이 서로에게 기도로, 사랑으로 일깨워 줌으로 나단 선지자의 역할을 통하여서 여러분의 인생들이 바른 길을 가는 데 있어서 큰 유익을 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남전도의 회원분들 응원하고 격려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여러분의 정체성은 하나님과 관계 안에서 말씀하셔야 되고요. 또 여러분의 참된 여러분 다움은 내 속 안에 있는 통회함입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함입니다. 이것이 없으면 하나님이여 내 밖에 있는 무엇을 자랑하다가 넘어질 수 있습니다. 내 밖에 있는 그 무엇 때문에 남을 무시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남전도 회원분들, 하나님이여 내 속에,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정체성을 말하고 내 속 안에 하나님을 닮아가는 그것을 방해하는 것에 대한 통회와 회복, 그것을 간구하는 상한 심령으로 여러분의 삶을 무장하시는 남전도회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